네, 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중등교사 시도별 모집인원 사전예고 연극영화 안내입니다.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사전예고가 바로 2024년 8월 7일 어제 발표되었습니다. 이게 사전예고 원래 5월 말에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새 패턴이 작년에는 8월 9일인가 발표됐습니다. 8월 초로 거의 고착화되는, 고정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연극영화과 같은 경우에는 매번 아무래도 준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죠. 5월 달에 발표되면 좀 더 준비하는 시간이 많겠지만 8월 7일 날 발표된다면은 상당히 준비하는 기간이 짧아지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발표 이후부터 집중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전에도 여러분들은 늘 전공에 대한 공부는 교육학하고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죠. 구체적으로 지역별로 연극영화 사전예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5 사전예고 지역은 총 4지역이 있어요. 그 중에 경기는 1명입니다. 많지 않죠. 생각보다 많이 원래 인원을 예고하는 지역인데 4년 전에는 무려 6명이었어요. 인천은 올해는 6명이고요. 4년 전에는 8명이었어요. 인천 같은 경우에 이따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지만 여기에 장애 선발이 1명 정도 있을 예정이에요. 장애가 1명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4년 전에 없었어요. 부산도 상당히 많이 뽑는 지역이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4명으로 인원이 정해졌습니다. 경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 지난번부터 뽑기 시작했죠. 4년 전부터. 그때 3명 뽑고요. 올해 5명. 인천 같은 경우에 강화도에 있는 강남미디어고등학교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근무하고 계시고요. 경남 같은 경우에는 거창 연극고등학교라든지 밀양 영화고등학교 또는 창원시에 있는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이 연극영화 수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4년 전에 기타 지역에 9분이 있었고요. 올해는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본예고 10월 달에 예고가 나올 때 추가되는 지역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미 사전 예고한 지역에서 인원이 늘어나는 경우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사립학교도 인원 TO가 한두 명 정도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4년 전보다는 인원수가 10명이 적지만 16명이라는 숫자가 올해 사전 예고에서 발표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역별 사전 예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뽑는 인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 연극영화가 6명이에요. 많죠? 하지만 장애인 모집 선발이 0명이라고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인원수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아마 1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선발 예정은 아마 5명, 그 다음에 장애인 1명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중에 인천 지역은 이 장애인 구분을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천시 교육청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 시험 일정은 전국적으로 똑같아요. 전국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본 공고는 최종 확정 내용은 10월 2일 수요일날 발표됩니다. 여기에 최종 인원이 나오겠죠. 그리고 원서 기간은, 접수 기간은 10월 14일부터 18일이고요. 기대되는 1차 시험은 11월 23일 토요일입니다. 매번 11월 말에 임용시험이 있죠. 그 다음 2차 시험은 여러 가지로 나눠 실기 시험이 있는 전공들은 1월 15일 날 시험을 보고요. 우리 수업 실연은 1월 21일 날 보게 됩니다. 면접은 그 이후인 1월 22일 수요일. 요거는 약간씩 변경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나중에 한번 세부 시행 일정에 따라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인데요. 여기에도 이제 5년이라는 제한이 유효기간이 없어졌어요. 작년부터 아마 모든 공무원 시험에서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사는 5년 이상이어도 괜찮다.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한국사 시험은 10월 30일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특히 재학생 중에 4학년 재학생 중에 임용시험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 시험을 미리 보셔야 됩니다. 10월 31일 날 최종 마지막이에요. 요거를 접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천만 이렇게 5년 제한 성적 인정 기간 폐지, 유효기간 폐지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다른 교육청 제가 한 10군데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친절하게 언급한 교육청은 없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하게 인천시 교육청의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한 명 뽑는 경기도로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연극영화 한 명입니다. 그리고 장애인은 뽑지 않습니다. 일반 한 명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 연극영화 4명이죠. 선발 인원이 장애 선발 없습니다. 장애 선발은 없어요. 그래서 총 4명의 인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경상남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상남도 같은 경우에 연극영화 5명이라고 그랬죠. 선발 인원이 5명이고 장애인 구분은, 그러니까 장애인을 모집하지 않는다라고 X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역별로 요 인원이 나왔습니다. 16명, 뭐 많지 않은 인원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4년 동안 기다렸던 부분에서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선발 인원이죠. 근데 본 예고 10월 달에 확정된 때 좀 더 많은 20명이 넘는 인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21년도 임용시험 선발 인원과 경쟁률에 대한 부분인데, 여러분들 이미 제가 다른 곳에서 했던 내용인데요. 그때 선발 인원이 26명이었어요. 그래서 지역별로 지원 인원이 여러분들 한 지역에 하나밖에 지원할 수밖에 없어요. 한 지역 선택하고 그 지역만에서만 두 군데 복수 지원할 수 없습니다. 물론 사립은 예외지만요. 그래서 이렇게 경쟁률이 나와 있는데, 경남이 어떻게 보면 경쟁률이 3명이 가장 적었어요. 경쟁률이. 근데 이번에는 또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물론 지역적으로 봤을 때 경남이 어떻게 보면 가장 대도시, 물론 창원이 대도시지만 대도시가 없는 지역이죠. 부산, 인천, 경기는 상당히 큰 도시 속에 있기 때문에 많은 지원자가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경남은 그동안은 적었어요. 그렇다고 이번에 <laughs> 적을 것 같지는 또 않아요. 여러분들이 지역 선택할 때는 나중에 최종 지역이 10월 달에 발표되면 그때 한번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2025학년도 연극영화 사전 예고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